연구사님, 탄산가스 시비를 하면 어떤 효과들이 있나요?
네, 탄산가스 시비는 수량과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화훼류의 경우에는 절화 생산량이 많아지고 과채류는 수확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오이 농가에서는 고과나 부정형과 발생도 줄어들어서 품질이 좋은 과실을 안정적으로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온실가스인 줄로만 알았던 이산화탄소를 농작물 재배에 활용할 수 있다니, 탄산시비 기술은 정말 중요한 기술이네요.
네, 맞아요. 최근에는 산업체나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온실 탄산가스 시비로 사용하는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이 됐다고 하네요. 빨리 완성이 돼서 온실가스 걱정 없는 지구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농업인 여러분, 이제 탄산가스 시비 기술로 수확량도 늘리고 농가소득도 쑥 올려보세요.
쑥 올려오세요.